코로나 십구 감염증 확산을 선제적으로 예방하고 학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호하기 위하여 이월 이십삼일 정부와 교육부가 감염병 위기 경보를 심각 단계로 격상하고 전국의 모든 초, 중고등학교와 특수학교, 각종 학교의 신학기 개학을 이천이십 년 삼월 이일에서 삼월 구일로 일주일 연기하는 방침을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충남교육청에서도 이월 이십삼일 이십 시에 전 간부가 참여하는 긴급 대책회의를 소집하고 그동안 진행한 감염병 확산 방지 대책들을 점검하는 한편 기존 감염병 관리 대책반 단장 부교육감을 교육감을 본부장으로 하는 충남교육청 재난안전대책본부로 전환하였습니다. 충남교육청 재난안전대책본부는 온 국민과 함께 이번 사태를 극복한다는 각오로 감염병 위기 경보 심각 격상 및 개학 연기에 따른 만반의 대책을 다음과 같이 마련하였습니다. 학생, 학부모, 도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이해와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개학 연기와 학사 일정 운영입니다. 이월 이십삼일 교육부는 전국의 모든 초중고등학교와 특수학교, 각종 학교에 대한 개학을 삼월 구일로 연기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충남교육청에서도 학사 운영에 차질 없도록 만반의 준비를 다하겠습니다. 이월 말에 개학을 예정하고 있던 여섯 개 학교에 대해서는 오늘 이십사일부로 모든 교육활동을 중지하고 모든 학교의 개학을 삼월 구일로 하겠습니다. 아울러 추후 교육부의 추가적인 개학 연기 조치가 있을 때도 대비하겠습니다. 개학 연기에 따라 줄어든 수업 일수는 여름과 겨울 방학을 조정하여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교직원 동, 어, 동선, 증상자 파악입니다. 이번 코로나 십구 감염증과 관련하여 현재까지 충남교육청 소속 학생과 교직원이 발병하거나 증상을 보인 사례는 없습니다. 다만 법무부 입국 자료와, 어, 네이스 연계 자료에 따라 중국 방문력이 있는 오십 명의 명단을 확보하여 관리하고 있으며 이십이일 현재 이상이 없는 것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월 십일부터 이십삼일 사이에 국내 확진자 다수 발생 지역 방문 이력도 조사한 결과 학생 팔백오십칠 명, 교직원 사백오십팔 명이 다녀온 것으로 파악하고 있으며 이들 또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하겠습니다. 학교 방역 관련입니다. 충남교육청은 코로나 십구 발생 초기부터 학교 시설에 대한 철저한 방역과 예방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개학 전에 모든 학교 시설에 대한 일제 소독을 완료할 것이고 지난 이월 이십일일에는 긴급 예산 이십이억 칠천만 원을 투입하여 일 차로 보건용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십만 개를 일괄 구매하였으며 일선 학교에 이번 주 중으로 지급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체온계, 손소독제, 일회용 마스크도, 어, 지급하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준비에도 장기적으로 물량 확보에 어려움이 예상되는 바 가정에서도 관련 물품 구비를 당부드립니다. 보건교사 미배치교에 한시적인 보건인력을 배치합니다. 삼월부터 코로나 십구가 종식될 때까지 학생 수 오십 명 이상 학교 중 보건교사가 미배치된 초중학교의 간호사 자격증을 소지한 보건인력 팔십팔 명을 한시적으로 배치하여 학교의 방역과 학생 보건활동을 지원하겠습니다. 유치원 초등 돌봄입니다. 정부에서는 이번 개학 연기에도 불구하고 맞벌이 가정 등을 위한 돌봄 서비스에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이에 충남교육청에서도 돌봄이 필요한 학생들에게는 온종일 돌봄을 제공하겠습니다. 돌봄 신청자들에게는 급식도 제공할 것이며 추가 돌봄 수요를 예상하여 오늘부터 돌봄 희망자 조사에 들어가겠습니다. 필요한 경우 중학생을 위한 프로그램도 학교별로 개설하여 맞벌이 부부를 위한 돌봄 수요를 충족하도록 하겠습니다. 휴업기간 중, 어, 저소득층 중식 지원 방안에 관한 내용입니다. 개학연기에 따라 지자체의 지원을 받아 방학기간 중 저소득층 학생들을 대상으로 시행하던 중식 지원을 휴업기간에도 중단 없이 실시합니다. 학교 시설과 도서관의 한시적 사용 제한입니다. 학교 운동장, 강당, 체육관, 학생 수영장 등 일체의 학교 시설에 대한 개방을 한시적으로 중지하겠습니다. 또한 교육청 산하 네 개의 평생교육기관에서 운영하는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일시 중지하고 열아홉 개의 도서관에 대해서는 시군 지자체와 협의하여 도서관 개방을 일시 중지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그동안 학교 체육시설과 평생교육기관을 이용해 오신 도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교육청 모든 행사와 연수, 집합교육 일시 중단에 관한 사항입니다. 오늘 이십사일부터 휴업이 끝날 때까지 임용장 수여식, 훈포장 전수식, 교직원 연수 등 교육청에 예정된 행사와 교육을 일시 중단합니다. 휴업이 끝나더라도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다중이 모이는 행사와 교육은 최대한 자제할 계획입니다. 휴업 기간에 학교 밖 청소년 시설, 피씨방 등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합동순찰 등 학생 생활지도 활동을 전개하고 학원에 대해서도 교육부와 공동으로 합동점검반을 편성하여 현장 점검 활동을 전개하겠습니다. 이에 대하여 학부모님들께는 자녀들의 다중이용시설 이용 자제를 부탁드립니다. 학원 관계자들께는 정부가 정한 학교 휴업기간 중에는 학원도 휴원해 주실 것을 강력히 권고드리며 아울러 방역물품 비치, 예방수칙 게시, 예방교육 및 시설 내 소독 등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부모님께 드리는 당부사항입니다. 감염병 예방을 위한 최선의 대책은 지나치게 두려워하기보다는 예방수칙을 지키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올바른 손 씻기와 많은 사람이 모이는 장소를 피하는 등 감염병 예방수칙을 잘 지켜주시고 변화되는 내용은 담임교사와 학교를 통해서 즉시 안내하겠습니다. 실시간 변화 내용은 충남교육청 홈페이지와 페이스북 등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학생, 학부모 그리고 도민 여러분, 이번 정부의 교육부 충남교육청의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선제적 조치에 대해 폭넓은 이해를 부탁드리며 삼만여 충남 교직원들은 이번 개학 연기 조치에도 불구하고 삼월 이일부터 전원 출근하여 이번에 발표한 코로나 십구 대책들이 학교 현장에서 실효성 있게 집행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학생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한 충남교육청의 활동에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고맙습니다.